궂은 날씨에도 운동을 해야 하는 이유 .jpg. 다른 어, 일반 사람들은 어, 비가 오거나 날씨가 좀 안 좋으면은 보통 어, 좀 게으름이라기보다 날씨가 안 좋으니까 안 갈 구실이 많죠. 에이, 날씨도 안 좋은데 비, 날씨 좋은 날 더 열심히 하자, 뭐 이렇게 돼서 집에서 치킨 먹고 이렇게 쉴 수 있어요. 쉬는 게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. 근데 운동에 좀 더 경쟁력을 두고 싶다. 남들 안 할 때 난 한다. 요런 마인드. 당연히 날씨 좋은 날 남들 할 때는 당연히 하고, 안 좋은 날 남들 다 쉴 때, 열이면 여덟이 쉴 때 그 둘, 둘이, 둘 중에 저 하나는 접니다. 공원 보면은 날씨가 비가 살금살금 오다가 멈췄다 하는데도 땅이 젖어 있고요. 그래도 있어요, 뛰는 사람들이. 징글징글한 놈들이야. 나만 혼자 뛰어서 나만 더 좋아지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굳이 나오는 사람들이 또 있는 거 보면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, 세상에.